새벽 공기가 차가웠어요. 첫 출근이라 긴장도 됐지만 낯선 설렘도 있었죠. 스마트 24 강북 3호점. 겉보기엔 평범한 동네 편의점이었지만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 단순히 일을 배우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본사 감사실에서 지정한 불량 운영 의심 지점. 그 현장 조사 임무가 바로 제 몫이었거든요. 물론 겉으로는 그저 새로 들어온 알바생일 뿐이었죠. 문을 밀고 들어가자 매니저 박상호가 반쯤 껌을 씹으며 말했어요.
신입이지? 김도연 맞죠?
네, 오늘부터 근무 시작했습니다.
좋아요. 요즘 알바들 오래 못 버티더라고요. 눈치 빠르면 괜찮을 거예요.
그의 말은 겉으론 친절했지만 어딘가 비아냥거렸습니다. 첫 인상부터 알았어요. 이 사람은 상대의 직급과 나이를 보고 태도를 정하는 타입이었죠. 잠시 후 계산대 앞에서 직원 둘이 제 눈치를 보며 수군거렸습니다.
새 알바라는데 나이 좀 있어 보이지 않아?
그러게, 대학생은 아닌 것 같던데?
뭐, 오래 못 버티겠지.
저는 아무 말 없이 인사를 했어요.
안녕하세요. 같이 잘 부탁드립니다.
그들은 건성으로 고개만 끄덕였죠. 근무 첫 시간은 그럭저럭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점심시간이었어요. 매니저가 지나가며 말했죠.
도연 씨? 손님 오면 먼저 인사부터 해요. 요즘 젊은 알바들은 기본이 안 돼서 문제라니까.
그 말투엔 묘한 우월감이 섞여 있었어요. 저는 고개를 숙이며 대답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조심하겠습니다.
손님이 몰리기 시작하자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한 손님이 계산대에 물건을 던지듯 올려놓고 말했죠.
이건 하나 사면 하나 더 행사야? 왜 표시도 안 해놔? 진짜 답답하네.
매니저는 급히 와서 저를 흘겨봤습니다.
도연 씨, 이런 건 미리 체크했어야죠. 고객이 불편하면 우리 평점 떨어진다니까.
저는 억울했지만 웃으며 말했어요.
죄송합니다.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손님이 나간 뒤 매니저가 제 어깨를 톡 치며 말했죠.
알바는 웃는 얼굴이 자산이니까. 너무 티나게 싫어하지 말아요.
그 말이 이상하게 꽂혔어요. 웃는 얼굴이 자산이라 그럼 양심은 비용인가? 하지만 지금은 그저 관찰이 우선이었죠. 처음부터 들이대면 경계만 높아지니까요. 퇴근 직전 매니저가 장부를 보며 말했어요.
내일은 물량이 많이 들어오니까 냉장고 정리는 혼자서 해요.
네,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알바끼리 말 너무 많이 하지 마요. 괜히 오해 생기니까.
그의 마지막 말이 이상하게 들렸어요. 왜 동료끼리 말을 조심해야 하지? 무언가 감추는 분위기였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저는 노트북을 열어 이렇게 적었어요. 스마트24 강북 3호점 직원 태도 비협조, 고객 응대 불량, 매니저 인사 말투에서 권위적 성향 확인, 추가 관찰 필요. 첫날부터 이미 이 매장의 냄새는 썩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시작일 뿐이었죠. 내일은 더 깊이 들어가야 했습니다. 출근하자마자 매니저 박상호가 큰 소리로 말했어요.
도현 씨, 오늘은 물류 많아요. 손 느리면 나 혼자 다 하게 되니까 빨리 해요.
네, 알겠습니다.
아침 공기는 무겁고 냉장고엔 이슬 맺힌 음료가 쌓여 있었어요. 새벽 배송 박스를 나르던 중 손님이 카운터로 오더니 물건을 던지듯 올려놨습니다.
이거 행사 상품 맞죠? 알바면 똑바로 확인 좀 해요.
저는 차분하게 말했죠.
아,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매니저가 그 손님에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얘가 신입이라 아직 서툴러서 그래요. 제가 따로 교육시키겠습니다.
손님은 비웃듯 말했어요.
요즘 애들은 기본이 없네. 점장은 고생 많겠어요.
박상호는 같이 웃었죠.
예, 요즘 젊은 친구들 버릇이 좀 없죠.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서늘했어요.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계산을 마쳤습니다. 손님이 나간 뒤 매니저가 제게 다가와 말했어요.
도현 씨, 알바는 손님한테 웃어야 돼요. 표정이 너무 딱딱하잖아요.
죄송합니다. 다음엔 더 신경 쓰겠습니다.
입술로는 사과했지만 속으로는 기록하고 있었죠. 고객 응대 중 모욕 발언, 매니저 동조. 기록 2-1. 점심 무렵 직원들이 휴게실에서 수군거렸어요. 매니저님이 새 알바 보고 쓸데없이 똑똑한 척한다고 했다더라.
그럼 오래 못 가겠네.
그 소리를 듣고도 저는 그냥 웃었습니다. 이런 말은 익숙했으니까요. 감사 업무를 하며 수없이 들었던 말.
젊은 게 뭘 알아. 현장도 모르면서 지적만 하네.
하지만 이번엔 달랐어요. 이 사람들은 제가 누구인지 전혀 모르니까요. 오후엔 재고 정리 지시가 떨어졌습니다.
유통기한 하루 남은 도시락은 뒤로 빼요. 손님들이 앞에 보이면 안 사가니까.
할인 라벨 붙이는 게 규정 아닙니까?
박상우가 날카롭게 쏘아봤어요.
규정은 매장 사정에 따라 다 달라요. 본사 책대로 하면 다 망해요. 그러니까 일단 시키는 대로 해요.
저는 말없이 고개를 숙였죠. 하지만 냉장 진열대 아래 CCTV 위치를 정확히 확인했습니다. 유통기한이 지난 상품, 바코드 처리 순서, 라벨기 전원 스위치 위치까지 모두 메모했어요. 규정 위반 2-2, 라벨 조작 가능성 있음. 저녁 마감 시간 매니저가 계산대 옆에서 장부를 정리하며 말했습니다.
도현 씨, 교대 끝나면 청소까지 다 하고 가요. 요즘 알바들은 시키면 불평부터 해서 피곤하다니까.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알겠습니다.
손에 쥔 수건이 축축하게 젖어 있었어요. 참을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뿐이었죠. 오늘 하루의 모든 장면이 곧 보고서의 증거가 될 거라는 확신이었습니다. 그들이 내게 던진 모욕은 곧 자신들의 이름으로 본사 데이터베이스에 기록될 테니까요. 며칠이 지나자 이 매장의 이상한 점이 눈에 띄기 시작했어요. 하루 매출이 일정하지 않았습니다. 손님이 많지 않은 날인데도 현금 시세가 비정상적으로 높게 찍혔죠. 카드 매출은 줄고 현금 비중만 급격히 늘어나 있었어요. 처음엔 단순한 실수라 생각했지만 패턴이 너무 일정했습니다.
매니저님, 어제 현금 시재가 많이 남았네요.
시스템 오차예요. 요즘 단말기 인식이 불안정해서 그래요.
그런데 이틀 연속 같은 시간대에만 오차가 생겼습니다.
그런 건 내가 알아서 처리하니까 괜히 숫자에 신경 쓰지 말아요.
그의 눈빛이 묘하게 흔들렸어요. 이건 단순한 매장 오류가 아니라 습관적인 조작이었죠. 교대할 때마다 장부를 혼자 정리하고 직원이 접근할 틈을 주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이상한 건 또 있었어요. 고객이 반품으로 맡긴 상자가 늘 뒷창고 구석으로 밀려나 있었죠. 택배기사에게 바로 전달해야 하는 반품 품목들이 이틀 사흘씩 묵는 게 이상했습니다. 저는 몰래 날짜를 써붙였습니다. 반품 박스 3월 17일 접수, 미회수, 라벨 확인 안 됨.
도연 씨, 오늘도 반품 안 나갔어요?
그런 것 같네요.
기사님 일정 때문인가 봐요. 희한하네. 예전엔 하루도 안 걸렸는데.
이 매장의 부조리는 하나둘씩 드러났어요. 유통기한 임박 상품은 뒤로 밀고 반품은 고의로 지연시키며 매출 장부는 박상우 혼자서만 다루고 있었죠. 퇴근 직전 매니저가 제게 말했습니다.
도현 씨, 내일은 반품 상자 만지지 말아요. 내가 알아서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겉으로는 순순히 대답했지만 마음속에서는 이미 결심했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다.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노트북을 켰어요. 내부망의 감사 전용 프로그램을 열고 이렇게 적었습니다.
시제 변동 의심 특정 시간대 반복, 반품 처리 지연 동일 물품 이틀 이상 미출고, 장부 접근 단독자 점장 박상호, 내부 비공개 조사 필요. 모니터 화면 속 문서 제목을 입력하며 저는 커피 한 모금을 마셨습니다. 스마트 24 강북 3호점 이상거래 패턴 감지. 그 순간 이 일이 단순한 알바 경험이 아닌 진짜 감사 업무로 전환됐다는 걸 실감했죠. 조용히 웃음이 나왔습니다.
좋아요. 이제부터는 증거를 모을 차례입니다.
그날은 이상하게 매니저의 기분이 들떠 있었어요. 오전 내내 전화기를 붙잡고 누군가와 통화를 하더니
오늘 오후엔 좀 바쁠 거야. 도연 씨는 계산대를 지켜요.
말끝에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점심 무렵 중년 여성이 매장으로 들어왔어요. 박상호는 반갑게 맞았죠.
오셨네요?
예전 그때처럼 처리하면 됩니다.
손님은 봉투를 꺼내며 말했습니다.
이거 현금으로 바꿔주세요. 급해서요.
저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상품권이었어요. 규정상 현금으로 교환은 절대 불가였죠.
매니저님, 상품권은 현금 교환이 안 됩니다.
이번만 예외로 해드릴게요. 손님 오래된 단골이에요.
장부의 기록은 남겨야 하지 않습니까?
기록은 내가 알아서 할게요. 괜히 복잡하게 만들지 마요.
그는 서랍에서 현금을 꺼내 손님에게 건넸습니다. 그리고 장부에 포인트 취소 처리라고 적었죠. 제가 지켜보고 있다는 걸 알면서도 태연했어요. 그때 깨달았어요. 이 사람은 이미 오래전부터 이렇게 해왔구나. 손님이 떠나자 매니저가 제게 말했어요.
도연 씨, 일할 때 너무 딱딱하면 사람들 피곤해요. 편하게 생각해요. 회사 돈은 돌고 도는 거예요.
저는 잠시 그를 바라보다 말했습니다.
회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죠.
그의 눈빛이 순간 흔들렸지만 곧 비웃듯 웃었습니다.
본사 얘기는 알바가 할 게 아니죠.
그가 카운터로 돌아가자마자 저는 서랍의 내역을 다시 확인했어요. 출납표와 현금 시재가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차액 5만 원. 작은 금액이지만 습관적 조작의 명백한 증거였죠. 이건 단순한 편법이 아니라 조직 내 부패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날 밤 창고를 정리하다가 폐기 라벨이 붙은 박스를 발견했어요. 그 안엔 멀쩡한 신상품이 가득 들어 있었습니다. 폐기 처리 후 반출. 즉, 본사엔 버린 걸로 보고하고 실제론 빼돌린 겁니다.
도연 씨, 저건 그냥 매니저님이 알아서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손대면 귀찮아져요.
귀찮아도 규정은 지켜야죠.
그럼 일 오래 못해요. 다들 모른 척해요.
직원들의 태도에서 이미 이 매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느껴졌어요. 규정보다 상사의 눈치가 더 무서운 곳.
누가 먼저 부당함을 입 밖에 내면 잘린다는 불문율. 하지만 저는 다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모든 걸 적어야 했으니까요. 퇴근 후 노트북을 켜고 내부 감사 시스템에 새 항목을 추가했습니다. 상품권 현금 교환 규정 위반, 폐기 라벨 재활용 재고 조작 가능성, 매출 차액 5만 원 발생, 반복 패턴 의심, 대응 본사 비공개 현장 조사 요청 예정. 저는 손가락으로 마지막 문장을 천천히 눌렀습니다. 스마트 24 강북 3호점 경고 단계로 격상. 그날 새벽 노트북 화면 불빛이 방을 비췄습니다. 커피잔 옆에 놓인 메모엔 이렇게 써 있었어요. 탐욕은 늘 작은 예외에서 시작된다. 이제 곧 예외의 끝을 보여줄 차례였습니다. 며칠 뒤 본사 내부망에 알림이 떴습니다. 스마트 24 강북 3호점 비공개 감사 승인. 현장 점검 이틀 후 예정. 화면을 본 순간 숨이 가라앉았어요. 이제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공식 조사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날 아침 매니저 박상호는 기분이 좋아 보였어요.
이번 주 실적 괜찮아요. 본사 점검 와도 문제 없어요.
저는 조용히 미소 지었죠.
그럼 다행이네요.
그날부터 저는 하나하나 증거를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카드 매출과 현금 시재의 차액, 반품 지연 목록, 유통기한 라벨의 변경 시점, CCTV 각도별 사각지대, 모든 걸 캡처하고 날짜를 표시했죠.
도연 씨, 요즘 자꾸 사진 찍던데 뭐예요?
매장 진열 상태 기록이에요. 본사 교육용으로 쓴다네요.
본사요? 아, 그런 거군요.
직원들은 아무도 몰랐어요. 제가 매장 상황을 보고하는 감사실의 눈이라는 걸. 하루 동안 저는 일부러 매니저에게 실수를 유도했습니다. 반품 박스를 일부러 바꿔치기 한 뒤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지켜봤죠. 그는 금세 알아채고 화를 냈습니다.
도현 씨, 그 상자 원래 위치가 있잖아요. 왜 멋대로 옮겨요? 업무 순서를 망치면 책임질 거예요?
아, 제가 잘못 봤습니다. 원래 저 뒤쪽이 맞죠?
그러니까 일할 땐 머리를 써야지. 단순하게 시키는 대로만 해요.
그 말에 웃음이 나왔습니다. 단순하게 시키는 대로라. 그 말 그대로 녹취 파일에 남겨뒀죠. 휴대폰의 녹음 버튼은 이미 켜져 있었습니다. 오후엔 택배 기사가 와서 물었어요.
매니저님 또 반품 물량 밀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이번에도 바로 출고 안 하셨군요.
그분은 늘 그래요. 편한 대로 처리하죠.
그 말 한마디면 충분했어요. 제 보고서에는 이렇게 적혔습니다.
반품 지연, 제3자 진술 확보. 퇴근 전 매니저가 슬쩍 제게 다가왔습니다.
도현 씨, 요즘 본사 점검 많으니까 조심해요. 괜히 말실수하면 서로 곤란해져요.
네, 알겠습니다.
그의 말투엔 분명 불안이 섞여 있었어요. 제가 뭔가 눈치챘다고 느낀 걸까요? 밤이 되자 집안은 조용했어요. 노트북 화면 속 보고서가 완성됐습니다. 현금 시재 조작 정황, 상품권 현금 교환, 폐기 라벨 재활용, 고객 응대 비하 발언, 반품 지연 및 물류 누락. 마지막 줄엔 이렇게 썼습니다. 내부 감사 개시 요청. 김도현 주임. 전송 버튼을 누르는 순간 묘한 전율이 등줄기를 타고 흘렀습니다. 이제 더는 뒤로 물러설 수 없었어요. 내일 모든 것이 드러날 테니까요. 창밖엔 봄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창문에 떨어지는 빗소리가 유난히 또렷하게 들렸어요.
이 비가 그치면 이 매장도 깨끗해지겠죠.
저는 그렇게 혼잣말을 하고 노트북을 닫았습니다. 그날 아침 매장은 유난히 깨끗했어요. 바닥은 반짝였고 진열대엔 먼지 하나 없었죠. 박상호 매니저가 새벽부터 직원들을 닥달하며 말했어요.
오늘 본사 점검 나오니까 눈에 띄는 실수 절대 하지 마요. 특히 도현 씨 말 조심해요. 알바가 괜히 나섰다가 곤란해집니다.
저는 고개를 숙였어요.
네, 알겠습니다.
겉으로는 순순했지만 속으로는 웃고 있었습니다. 오늘이 바로 그날이었으니까요. 오전 10시 정각. 양복 차림의 남성 2명이 매장으로 들어왔습니다. 공기가 싸늘해졌어요. 직원들이 허둥대며 인사를 했죠.
어서 오세요. 본사 감사팀이시죠?
박상호가 먼저 나섰습니다.
자료는 다 준비돼 있습니다. 재고표, 매출 장부, 반품 내역까지 완벽해요.
그의 목소리는 지나치게 떨렸습니다. 먼저 유통기한 관리표를 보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최근 한 달치예요.
반품 처리 장부도요.
예, 이쪽에 있습니다.
그의 손끝이 미세하게 흔들렸어요. 감사팀은 서류를 넘기며 날카로운 시선으로 표를 훑었죠. 장부 위엔 깨끗한 글씨로 정상 처리라고 적혀 있었지만 그건 제가 직접 모아둔 증거와 정반대의 내용이었습니다. 감사팀 A가 고개를 들어 매니저에게 물었어요. 교대 정산은 누가 합니까? 박상호는 잠시 머뭇하다 말했죠.
제가 직접 합니다. 실수 줄이려고요.
그때 감사팀 B가 조용히 제 쪽을 바라봤어요. 도현 씨 맞죠?
네.
실제 정산 업무는 매니저 단독입니까?
네. 제가 교대할 때마다 직접 잠금 장부를 가져가십니다.
매니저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도현 씨, 그건 내부 절차라 그렇죠. 본사도 알고 있을 겁니다.
감사팀원은 아무 대답 없이 서류를 덮었어요. 그리고 낮은 목소리로 말했죠. 좋습니다. 그럼 김도연 주임님, 준비하신 자료 보여주시죠. 순간 매장 안 공기가 멈췄어요. 직원들이 놀란 눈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박상호는 당황해 말을 더듬었죠.
주임님? 무슨 소리예요? 이 사람 알바라니까요.
저는 조용히 명함을 꺼내 계산대 위에 올려뒀습니다. 스마트 24본사 감사실 김도연. 박상호의 얼굴이 순식간에 하얗게 질렸어요. 손에 들고 있던 서류가 덜덜 떨렸습니다.
이게 무슨 장난입니까?
감사팀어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장난이라면 좋겠네요. 하지만 지금부터는 공식 조사입니다. 매장 안은 조용했고 계산기 소리 하나 없이 공기만 무겁게 내려앉았습니다. 저는 서류 가방에서 출력물을 꺼내 책상 위에 펼쳤죠. 매출 조작 패턴, 반품 지연 목록, 상품권 현금 교환 내역, 폐기 라벨 사진. 박상호의 이름이 굵은 글씨로 표시돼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사실 확인 절차에 들어가겠습니다. 그 말이 끝나자 직원 둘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박상호의 입이 벌어졌지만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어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제 진짜 끝이다. 매니저의 발끝이 흔들리고 그의 얼굴에서 서서히 핏기가 사라졌습니다. 며칠간의 모욕, 조롱, 무시가 하나의 문장으로 뒤집히는 순간이었죠. 본사 감사팀이 당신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매장 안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았어요. 박상호의 손끝이 떨렸고 직원들은 얼어붙은 얼굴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감사팀어가 차분히 말했어요. 김도연 주임, 조사 내용 보고해 주시죠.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서류를 펼쳤습니다.
첫 번째, 유통기한 라벨 재부착. 이 사진은 냉장 진열대 아래 CCTV 캡처입니다. 원본 라벨을 떼어내고 새 라벨을 붙인 시간, 오전 10시 37분.
그건 오해예요. 제가 한 게 아니라 직원이.
두 번째, 상품권 현금 교환. 이건 포인트 취소 처리 내역과 현금 시재 변동 기록입니다. 손님 부탁을 거절하기 어려워서 규정상 금지되어 있습니다. 본사 매뉴얼 7조 2항, 상품권은 현금 교환 불가. 세 번째, 반품 지연. 이건 기사님의 진술 녹취 파일입니다.
감사팀이 녹음 파일을 재생하자 스피커에서 낮은 남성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어요.
그 매니저님은 늘 반품을 미뤄요. 이유도 안 알려주고요.
박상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매니저 박상호 씨, 해명하시겠습니까?
매출 압박이 너무 심해서 어쩔 수 없었습니다. 다들 이렇게 해요. 저만 그런 게 아닙니다.
규정은 타협이 아닙니다. 당신이 만든 예외가 회사 전체의 신뢰를 무너뜨린 겁니다. 그는 허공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어요.
그냥 실적 좀 맞추려던 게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요.
저는 조용히 말했죠.
작은 부정은 금방 들키지 않습니다. 하지만 반복되는 거짓은 반드시 기록됩니다. 제가 하는 일은 그 기록을 확인하는 겁니다.
다른 직원이 작게 손을 들었어요.
저희도 사실 불안했어요. 매니저님이 자꾸 규정을 바꾸시니까.
또 다른 직원도 덧붙였죠.
이제야 제대로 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팀 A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직원분들은 참고인 조사만 받으시면 됩니다. 점장 직무는 즉시 정지됩니다. 박상호는 무너진 듯 의자에 주저앉았어요. 며칠 전만 해도 눈치가 생명이다라던 그 사람이 이제는 한마디 변명조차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고개를 떨군 채 말했어요.
내가 그저 열심히 하려다 그랬는데.
도연이 차분히 대답했습니다.
열심히와 정직은 다릅니다. 당신의 열심이 누군가의 신뢰를 망가뜨렸어요.
감사팀이 서류를 봉인하고 조서에 서명하자 박상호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그는 끝내 제게 묻지 못했어요. 처음부터 나를 감시하러 온 거냐고. 그 질문은 굳이 듣지 않아도 알 수 있었죠. 이미 답은 결과로 나왔으니까요. 매장 문 밖으로 나가는 그의 뒷모습을 보며 저는 천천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며칠간의 모욕과 조롱이 한순간에 정의의 문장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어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규정을 지키지 않은 사람보다 규정을 믿지 않는 사람이 더 위험하다.
그날 이후 스마트24 강북 3호점의 공기는 달라졌습니다. 침묵하던 직원들이 서로 인사를 나누기 시작했고 매대는 다시 제자리를 찾았어요. 그리고 저는 본사로 돌아갈 준비를 했습니다. 조사가 끝나고 며칠이 흘렀습니다. 매장은 다시 평온을 되찾았어요. 아침마다 커피 향이 진하게 퍼졌고 직원들은 서로 인사를 주고받으며 일터를 정리했습니다.
이제는 누가 먼저 인사하느냐를 두고 얼굴을 붉히는 대신 오늘도 힘내자는 말이 먼저 들려왔죠. 새로 부임한 매니저는 부드럽고 정직한 사람이었어요. 불필요한 잔소리 대신 수고했어요. 한마디로 팀을 묶었죠. 매대에 진열된 상품 라벨은 단정했고 반품 상자는 매일 같은 시간 정리됐습니다. 규정이 감시가 아닌 기준으로 자리 잡은 겁니다. 저는 계산대 한쪽에 놓인 낡은 명찰을 바라봤어요. 김도연 아르바이트. 그 이름으로 살아온 지난 몇 주는 아마 제 인생에서 가장 조용하지만 뜨거운 시간이었을 겁니다. 겉으로는 알바생이었지만 그 안에서는 사람의 진심과 욕심, 신뢰와 무시가 교차하는 현실을 봤어요. 누구는 규정을 부담으로 느꼈고 누구는 그것을 지켜야 할 약속이라 여겼죠. 결국 차이를 만든 건 양심이었습니다. 김주임, 이번 조사 보고서 본사에서 칭찬 많았습니다. 점장 한 명의 문제로 끝나지 않을 거예요. 당신 덕분에 여러 지점이 동시에 점검에 들어갑니다.
제가 한 일은 기본이죠. 규정이 종이 위에만 남으면 회사는 금방 썩습니다.
맞습니다. 사람을 믿되 시스템은 항상 점검해야 하니까요. 회의실을 나와 복도를 걸으며 생각했어요.
누군가는 보고 있다. 그게 제가 이 일을 계속할 수 있는 이유였습니다. 사람들이 방심할 때 그 틈에서 불의가 싹 트고 또 누군가는 다치게 되니까요.
하지만 동시에 누군가는 조용히 지켜보고 있죠. 그게 바로 감사라는 이름의 사람들입니다. 저녁 무렵 강북 3호점 근처를 다시 찾았습니다. 불빛이 따뜻하게 켜진 매장 안에서 직원들이 서로 웃으며 계산을 돕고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보자 이상하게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이제 이곳은 감시의 공간이 아니라 신뢰의 공간이 된 것 같았거든요.
김주임님, 다시 와주셔서 반가워요.
고마워요. 다들 잘하고 있네요.
예전엔 눈치 보며 일했는데 지금은 서로 믿고 일할 수 있어서 좋아요.
그게 바로 진짜 감사의 결과죠.
매장을 나서며 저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감사라는 단어에는 두 가지 뜻이 있죠. 하나는 감찰할 감사, 그리고 또 하나는 고마워할 감사. 나는 그 둘을 모두 경험했습니다. 불의를 감시했고 정직함에 감사했어요. 하늘이 붉게 물드는 저녁, 거리의 불빛이 하나둘 켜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천천히 걸으며 속으로 이렇게 중얼거렸어요.
이제 진짜 감사가 시작되는군요.
이 이야기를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정의는 거창한 단어가 아닙니다. 작은 오름 하나가 누군가의 하루를 지켜주는 법이니까요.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잘못된 일을 보고도 그냥 넘기려는 순간이 있다면 오늘 이 이야기를 떠올려 주세요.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건 옳지 않습니다.
그 한마디가 세상을 조금 더 나은 곳으로 만듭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사이다 반전 이야기를 함께 만들어주세요. 당신의 응원이 저희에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정의로운 하루 되세요.